안녕하세요. 앤스실의 앤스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전 시간에 여기 지금 이 부분 도안상에 나오는 16단까지 마무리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짧은뜨기는 그냥 왕복뜨기로 해서 17, 18, 19단까지 떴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제 20단과 테두리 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20단과 마무리 테두리 단은 아주 간단해요. 여기서 기둥코 하나 세우시고 양쪽에서 두 코 모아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기둥코 한 코 세우신 다음에 바로 뒤집어서 첫 번째, 두 번째 코를 한 코 걸고 한 코 걸고 이렇게 해서 두 코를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한 코로 만들어 주는 거죠. 그리고 두 코 전까지 해서 또 떠주세요. 짧은뜨기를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두 코 전까지 여섯 코의 짧은뜨기를 떠준 다음에 요 마지막 두 코를 또 모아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코 걸어 올리고 또 한 코를 걸어 올려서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여기 이렇게 약간 라운딩이 되게, 라운드가 되게 모아뜨기를 해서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지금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되었죠. 이제 그 다음은 여기에서 도안상에 보면 짧은뜨기로 여기 테두리를 한번 싹 돌려주잖아요. 몸 그 마무리하는 방법 배워볼게요. 여기에서 그 마무리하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다시 기둥코를 한 코 이렇게 세워주세요. 그 다음 보면 도안 처음 시작이 기둥코 한 단 떠주신, 한 코 떠주신 다음에 조직을 이렇게 똑바로 겉면이 나오게끔 뒤집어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갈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부터는 매 코마다 코마다 한 코씩 짧은뜨기를 떠주고 여기 단에서는 한 단에 짧은뜨기 한 코씩 이렇게 쭉 떠서 한 바퀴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도안에 나와 있는 거랑 똑같이 그냥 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바로 짧은뜨기 쭉 한 바퀴 돌려주세요. 어렵지 않죠? 도안 보는 방법을 좀 알면 그냥 굳이 동영상을 안 봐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 이렇게 매 코마다 짧은뜨기, 마지막 코 한 코 이렇게 떠주신 다음에 바로 옆에 이제 여기서는 1단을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바로 1단 짧은뜨기 한 코 여기 단에서 옆에서 그냥 이렇게 찔러주시면 돼요. 한 코 짧은뜨기, 그리고 아랫단 한 단에 한 코씩 이런 식으로 다시 또 아랫단 아랫단. 짧은뜨기는 매 단에 한 단에 한 코씩 이렇게 쭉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단에 한 코씩 쭉 왔어요. 이렇게 와주신 다음에 여기 이제 한길긴뜨기가 왔잖아요. 근데 거기 도안상에 보시면 요 한길긴뜨기에서는 짧은뜨기 두 코를 떠줬어요. 여기 단에 옆에 이 단에서 그래서 여기 기둥 코 있죠. 코 여기에서 한 코, 두 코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떠주시고 바로 이제 보시면 여기 처음에 시작한 단, 여기 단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떠주시고 쭉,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쭉 이렇게 매단마다 똑같이 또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쭉 똑같이 여기는 이제 코니까 한 코는 한 코에 한 코씩 짧은뜨기 쭉 돌려주시는 거예요. 한 코에 한 코씩 이렇게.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가 왔죠? 한길긴뜨기는 단에서 두 코, 그리고 여기 짧은뜨기 한 코, 여기 한 단 떴죠? 이랑뜨기 바로 위에 단 한길긴뜨기 뜨고 이랑뜨기 전단에서 이렇게. 그리고 지금은 또 여기는 코가 되었잖아요. 코는 또 한 코에 한 코씩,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이렇게 떠주시고, 여기서는 단이죠 또. 그러면 한 단에 한 단씩, 한 코씩, 한 코, 한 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왔어요. 마지막 단 이렇게 해서 한 코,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여기 윗부분, 여기 덮개 부분, 여기 부분까지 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이제 마지막 처음 시작했던 부분에서 여기 지금 이 부분까지 가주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두시고 가위로 요거를 한 20cm 정도 여유를 두시고 15cm에서 20cm 사이에 여유를 두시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신 후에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무리하는 방법까지 배워볼게요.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요 코는 그냥 이렇게 쭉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보내드린 돗바늘을 이용을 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마지막 코잖아요. 그럼 처음에 시작한 코가 여기 보이시죠? 처음에 여기서 나온 코에서 처음에 시작한 코 요 V표 두 코를 이렇게 떠주세요. 떠서 앞에서 뒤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 처음에 시작한 이 코 있죠? 코 앞쪽과 뒤쪽이 있잖아요. 이게 V표가 2분의 1 앞쪽 루프, 2분의 1 뒤쪽 루프, 뒤쪽 루프 쪽으로 바늘을 찔러서 뒤로 뒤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V표가 생기면서 이렇게 V표가 생기죠. 퍼펙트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조직을 안쪽으로 안쪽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요 실들은 안쪽 조직 사이사이에 넣어서 한 서너 번 정도 넣어서 이렇게 해서 좀 튼튼해. 이게 생각 외로 이게 잘 안 빠져요. 이렇게 서너 번 정도, 두세 번, 서너 번 정도 안쪽으로 넣어주신 후에 타이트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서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끝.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다른 방법, 여기 지금 요 볼 뜨는 방법과 여기 버튼 안으로 더 숨겨주는 방법, 요 안을 만드는 방법까지 다 밑에 이제 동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부분에다가 요 자석 똑딱이 단추 요거를 달아주시고 위에 버튼 만드는 방법과 버튼 볼 만드는 방법과 다는 방법을 보시면서 여기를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요 끝부분 단 코줄임과 테두리 떠주는 방법을 배워봤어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말렛형 퍼터 커버 완성해 주세요. 감사합니다.